이번 영상 위치는 카카리코 마을, 카카리코 마을에 있는 마카스라의 사당입니다. 일어서는 것, 마카스라의 사당. 자, 우선 여기는 트레로프로 올라가고요. 보면 오뚜기가 하나, 있, 오뚜기가 두 개 있네요. 오뚜기를 작동시킨 상태에서 이 정도에다 놓고 올라가 보죠. 그리고 패러세일로 가볍게 넘어갑니다. 이번엔 공. 공인데 공이 저 안에 있고 또 오뚜기 이 위를 넘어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걸 작동을 시킬게요. 작동 안 시켜도 될 것 같긴 한데 작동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이건 좀 애매하구나. 높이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다 걸치면 아마 여기를 내가 못 올라가니까 이 단 점프가 안 되는 능력, 이 단 점프의 능력이 없는 젤다기 때, 아니, 링크이기 때문에 좀 허접한 능력이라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야겠죠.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아, 저쪽에 상자가 있네요. 아, 저쪽에 상자가 있고 오뚜기가 있는데 우선은 밑에다 붙여보고 일어섰, 일어서면 자, 갖다 놓고, 어, 아, 잠깐. 올라가다가 어, 얘는 못하고 넘어가네. 옆으로 가서 상자 오픈해 주시고요.
아이템 획득했으면 이렇게 해서 세우면서 저 바깥으로 날리는 걸 테니까 치면 공을 이렇게 날리는 거겠죠? 자, 이제 나가는 건 여기서 트레로프로 나가주고요. 공이 홈에 들어가면 문이 열리게 되고, 저걸 이용해서 아마 높이를 더 높이는 거겠죠? 여기다 놓고 아까 넘어갈 때 사용했던 이거 위에다 붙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인 다음에 이렇게 놓고 활을 사용해서 하는데, 지금 제 활이 겔드 활이라서 줌이 되긴 하는데 일반 활이어도 충분히 맞출 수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저는 귀찮으니까 <laughs> 일단 야생활을 아끼기 위해서 겔드의 활로 진행을 하고요. 맞춰주시면 뿅 날아가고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 상자 확인했고 완료.